네, 안녕하세요. 저는 모노머팀 이선진 주임입니다. 어, 모노머팀은 석유화학 기초유분, 그 중에서도 올레핀 제품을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어, 관계사인 여천 엔씨씨를 포함한 국내외 석화사 및 정유사로부터 제품을 구매하여 아시아, 미주 및 유럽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플라스틱, 페인트, 그리고 접착제를 만드는 기초 원료인 프로필렌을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플라스틱 및 프로필렌 유도품을 만드는 공장에 어, 프로필렌을 판매하여 원료 유도품 공장들의 연결고리 역할을 하고 있으며 판구매 가격 차이 및 최적의 물류 시스템을 통해서 어, 이윤을 남기고 있습니다. 음, 업무를 잘 수행하기 위해서는 신속함, 정확함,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역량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신속하면서도 정확하게 업무를 수행하는 것은 물론 매우 어려운 일이지만 매일 변동하는 제품 가격과 수요 공급 상황을 파악하고 타이밍을 선택하여 신속한 트레이딩 의사결정을 내려야 됩니다. 또한 시시각각 다양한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어 관련 업무 당사자들과 원활하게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대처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물론 해외 업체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을 할 기회가 매우 많기 때문에 외국어 능력이 뛰어나다면 금상첨화겠죠. 음, 최종 합격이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기에 정말로 진실로 자신이 좋아하는 업무를 할 수 있는 곳에 지원을 하셨으면 좋겠고, 그런 점에서 개인적인 역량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곳이 대림코퍼레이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일반적으로 석유화학 산업을 안정적이고 지루한 비즈니스라고 생각하는데 음, 실상은 어, 현업에서 실무를 하다 보면 금세 정말 다이나믹한 곳이구나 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어, 특히 트레이딩이라는 직무는 국내외에 있는 업체들 간의 중개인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이슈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는 재미가 있을 정도로 매우 역동적인 곳입니다. 또한 다른 직무에 비해 의사결정 권한이 넓은 편이라 자신의 역량을 발휘하기에는 알맞은 직무라고 생각합니다.